자, 우리 여섯 문제 푼다고 생각하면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부피 반지름 x, 구의 부피는요. Y는 뭐죠? 구의 부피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 이렇게 되죠. 겉넓이는 어떻게 되는지 아니? 사 파이 r 제곱, 그죠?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. 자, 이거 외워둡시다. 그죠? 이거 자주 안 쓰는 공식이라서 예, 가끔 예, 까먹을 수 있어요. 가끔 보니까. 그죠? 외웁시다. 자, 일단은 아닙니다. 세제곱이에요. 반지름이, 어이구, 여기 나오네요. 그죠? 구의 겉넓이 사 파이 x제곱 이렇게 될 테니까 니은은 이 차 함수가 맞죠. 디귿은요. 정사각형의 넓이 y는 x제곱. 아, 이것도 좋습니다. 그죠? 리을은요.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삼각형의 둘레 길이. 자, 그럼 어떻게 돼야 돼요? Y는 삼 엑스 되니까 얘는 일 차 함수. 그죠? 밑변이 x 플러스 일이고 높이가 x 플러스 이인 평행사변형의 넓이. 밑변 곱하기 높이죠. Y는 x 플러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. 네, 이 차 함수 괜찮네요. 자, 윗변이 x고 아랫변이 에이엑스고 높이가 인사들과 넓이. 자, 윗변 더하기 아랫변 삼 엑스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. 네, 일 차 함수입니다. 아니에요. 그래서 니은, 디귿, 미음. 네, 정답은 삼 번입니다.